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소금의 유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금보다 귀한 이것은 인류의 역사와 늘 함께했던 소금에 얽힌 이야기들을 살핍니다. 경천동지는 하늘을 놀라게 하고 땅을 움직인다는 뜻으로 세상을 몹시 놀라게 한다로 해석할 수 있는 말입니다. 소금은 지금부터 약 4천여 년 전인 기원전 2000년경에 식품 등의 신선도를 오래 유지시키는 천연 방부제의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수요가 크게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19세기에 이르러 냉장고가 등장하면서 소금의 가격은 내려갔지만 수요는 오히려 더 큰 폭으로 증가하며 대중화가 이루어진 계기가 되었습니다. 소금은 짠맛이 나는 돌인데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유일한 암석입니다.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최초의 제조업이자 국가가 관리한 상품이었으며 국제 간의 교역을 통하여 거래된 첫 무역품이 소금이기도 했습니다. 고대 로마 시대의 3대 교역품 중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것이 황금과 노예 그리고 소금이었으니 그 시대에는 소금을 얼마나 귀하게 여겼는지 미루어 짐작할 일입니다. 소금은 음식의 맛을 내기도 하지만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입니다. 체액의 염도가 0.9%인데 만약 소금을 섭취하지 않아서 체액의 균형이 깨어지면 이는 물을 마시지 않아서 발생하는 탈수 증세보다 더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된다고 합니다. 생리식염수의 염도가 0.9%인 것은 체액의 염도에 맞춘 것입니다. 예로부터 소금은 작은 금덩어리 같다고 적을 소자를 써서 소금으로 불렸고 또한 하얀 금이라는 뜻인 흰 소자를 써가지고 소금으로도 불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것은 필자의 주관입니다. 우리나라 고대 역사에서도 소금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는데 2006년도에 MBC TV에 방영된 드라마 주몽에는 고조선의 후예들이 만주의 고산지역 부족이었던 부여족들과의 소금 교역을 통해 고구려 건국에 필요한 재정적 기반을 다진 것으로도 나타납니다.
그 후 신라가 당나라를 끌어들여 백제 660년, 고구려 668년 또 멸망시키고 반도의 지배권을 탐내던 당나라 소정방 장군의 부대를 축출한 후 대동강 원산의 남쪽을 통일한 676년이죠. 한 뒤인 서기 680년경에 서해안의 염전 소유권을 두고 당나라와 분쟁을 벌였다는 기록도 보입니다. 유럽의 경우 소금 광산을 독점했던 로마 제국이 멸망한 후 소금 광산의 지배권을 두고 살츠버그 대사교와 합스부르크 왕조 간의 전쟁이 발발하기도 했는데 이를 역사에서는 소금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이 전쟁에서 살츠버그 측이 승리하면서 근래에도 찰스타트의 찬란했던 유적들이 발굴되고 있는 유서 깊은 관광도시 살츠버그의 그 시절 호황이 소금 전쟁의 승리에서 기인했다고 전해집니다. 살츠버그는 소금의 산이란 뜻이고 북쪽의 로마라고도 불립니다. 신대륙이 발견되기 전까지 유럽의 무역은 제노바와 베네치아와의 소금 패권에 좌우되었고 프랑스 대혁명과 미국 독립전쟁 또한 발생 원인의 중요한 부분이 소금과 관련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마크 쿨란스키의 소금이란 저서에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고대 그리스에서는 노예를 살 때 노예의 몸무게를 재어 그 무게만큼의 소금을 지급했고, 로마에서는 병사들의 월급을 소금으로 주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소금이란 뜻의 영어는 솔트인데 이는 라틴어에서 소금을 뜻하는 sal에서 파생되었고 급여를 의미하는 salary나 판매의 뜻을 지는 세일 등 돈과 관련된 단어들이나 샐러드, 샌드위치 등 식품 이름의 뿌리가 소금을 의미하는 sal에서 파생되었다는 것은 소금이 얼마나 귀한 존재였는지를 여실히 증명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브르타뉴주 게랑드 지방에서 생산되는 일명 게랑드 소금은 고급 소금의 대명사가 되어 국제시장에서 국내산 소금보다 수십 배의 비싼 가격에 팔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 폴리페놀 신안 천일염이 게랑드 소금의 명성을 능가하는 소금의 왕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이 게랑드 소금보다 최소 100배 이상 함유된 데다 여러 미네랄 성분이 듬뿍 들어있고 맛과 영양이 뛰어난 귀한 소금이 출시된 까닭입니다. 이 신비의 소금은 갈색을 띠고 있으며 쓴맛이 없고 부드러운 감칠맛이 입안을 상쾌하게 만들어주는 귀하디 귀한 소금으로서 세계인의 건강을 지키고 Pride of Korea라는 자긍심과 함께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이는 데도 일조할 것입니다. 이제 세계인의 입맛은 우리의 폴리페놀 신안 천일염이 사로잡는 날을 손꼽습니다. 경천동지라는 사자성어는 우리 폴리페놀 소금의 등장에 대비해서 선인들께서 미리 예비해둔 단어일 것이라고 생각하니 입가에 미소가 절로 나옵니다. <laughs> 해죽순은 팔방미인입니다. 해죽순 신안 천일염을 천하의 명품으로 만들겠습니다. 출산의 기피로 인구가 급격하게 줄어들므로써 이대로 가다가는 자칫 나라가 문을 닫을 수도 있다는 위기감은 비단 황금손만의 걱정은 아닐 것입니다. 유튜브에서 배대열의 세상만사를 구독하시면 세상을 밝히는 좋은 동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